안녕하세요. 박문각 요양보호사 만점왕 합격 모의고사 제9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57페이지 보시면요. 주거환경관리, 대상자의 방에 안전한 환경 조성 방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습기가 차지 않고 공기가 깨끗하며 남향 또는 남동향이 좋겠죠. 화장실, 욕실을 가깝게 하고 문턱을 없애는 게 좋겠죠. 너무 지실 수가 있으니까요. 자, 대상자가 자주 쓰는 물품은 손이 닿는 위치에 둔다. 대상자가 자주 쓰는 물품뿐만 아니라 그 요양보호 자체에 필요한 그런 물품들도 손이 닿는 위치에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림이나 사진은 떨어지지 않도록 안전하게 걸어둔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58페이지로 넘어가서요. 가구는 모서리에 부딪히지 않도록 배치하고 필요시 모서리에 덧대기를 한다. 이 덧대기는 <clears throat> 어린아이들, 유아들이 어디 이제 부딪힐까봐 이렇게 고무나 그런 푹신한 실리콘 재질 같은 것들로 만들어져 있는 그런 덧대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햇빛을 차단하지 않도록 창가에 물건을 두지 않고 커튼은 얇은 것과 두꺼운 것을 복용한다. 햇빛을 차단하지 않도록 하고 창가에 물건 두지 않고 커튼 얇은 것과 두꺼운 것. 이거는 온도나 채광이나 소음 등을 조절하겠다는 거죠. 햇빛을 차단하지 않고 창가에 물건을 두지 않는다는 건 채광이나 이런 것들과도 상관이 있는 거고요. 커튼은 얇은 것과 두꺼운 것, 이것도 소음이라던가 온도라던가 이런 것들과 다 관련이 있는 것들이니까 온도와 채광, 소음을 조절하는 데 필요한 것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터폰, 전화, 비상벨 등을 설치한다. 자, 요거는 사고나 재해 시에 호출을 할 수 있도록 필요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더 알아보기에 가면 계단의 안전한 환경, 계단과 복도의 안전 손잡이, 계단을 내려갈 때는 그림자가 생기지 않게 발 밑에 조명이 있으면 더 좋겠죠. 자, 쾌적한 실내 환경 조성 방법 보면 환기는 하루에 2시간에서 3시간 간격으로 3번, 최소 10분에서 30분 정도 해주면 좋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온도는 여름에는 한 22에서 25도씨, 겨울은 18에서 22도씨 정도가 적절하고요. 바깥과의 온도 차이가 크지 않는 것이 좋긴 한데 대상자의 상태에 따라서 거기에 맞게 개인차를 고려해가지고 조절하는 것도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실내 습도는 40에서 60%가 적합하고요.
여름에는 제습기, 겨울에는 가습기를 사용해서 적정 습도를 유지합니다. 적정 습도를 유지한다는 거는 습도가 낮으면 호흡기 점막이나 피부가 건조해져서 땀을 증발시키고 그래가지고 오한이 생길 수 있고, 습도가 높으면 사실 불쾌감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적정한 습도를 유지시키는 것도 중요하겠죠. 자, 큰 소리가 나지 않게 주의한다. 이거는 이제 보청기 사용하시는 분들이 대상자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그 보청기를 사용하시면 모든 소리가 증폭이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소리가 증폭이 되다 보면 소음에 약간 고통스럽게 반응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음이 너무 심하게 되면 사실 수면 방해라던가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부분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큰 소리가 나지 않게 그렇게 잘 조절을 해 주셔야 되고요. 채광은 커튼, 발, 블라인드 등으로 채광을 조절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자연 채광은 밝고 습도가 낮고 자외선에 의한 어떤 살균 효과가 있어서 신진대사를 좋게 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그런 부분인데, 이 채광에 의한 직사광선이 눈에 닿았을 경우에 각막에 장애를 초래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커튼이나 발, 블라인드 같은 것들을 사용하시면 좋겠죠. 근데 사실상 그 대상자들은 많은 시간을 그 가정이나 요양시설 내부에서 주로 생활하시기 때문에 하루에 20분에서 30분 정도는 햇빛을 쬐시면서 멜라토닌이 형성될 수 있도록 해드리면 숙면을 취하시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하니까 그것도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조명은 용도에 맞는 조명 등을 설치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조명이 공간 전체로 고루 퍼질 수 있도록 그렇게 용도에 맞는 조명 등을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요. 조명이 만일에 어느 한 곳만 지나치게 넓다, 또 지나치게 이렇게 밝게 됐을 때 이렇게 다고 했을 경우에는 밑에 더 알아보기에 나오는데, 밝은 곳에서 어두운 곳으로 이동하거나 어두운 곳에서 밝은 곳으로 이동할 때 적응이 어려워서 낙상의 위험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런 부분들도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래로 이동하셔서 58페이지 하단 보시면 공간별 청결한 주거환경 조성 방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대상자의 침실은 진공청소기나 젖은 걸레로 먼지를 제거하고 쓰레기가 많으면 빗자루에 물을 묻혀서 조심스럽게 쓸어 담으면 되고요. 화장실은 사용하지 않은 낮 시간은 충분히 환기를 시키는 게 좋겠죠. 그리고 양변기에 물때가 있으면은 식초를 묻혀서 변기 안쪽을 닦고요. 화장실 배수구는 물때 씻어낸 후 소독제를 희석한 물을 부어주어서 살균을 시키는 게 좋고요. 바닥은 물기 없이 건조하게 유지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자, 쓰레기 관리를 보면 쓰레기통 비울 때마다 물로 씻어서 건조하시는 게 좋고, 냄새가 나면 수세미에 식초를 묻혀가지고 물로 헹궈내시고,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는 발생 당일에 버리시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59페이지로 넘어가서요.
쓰레기통 냄새 제거 아까 나왔던 부분인데 분무기에 알코올을 담아서 뿌려주면은 냄새가 제거되고 벌레가 생기는 것을 방지시킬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치매 노인 환경지원 지침의 8개 영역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 지남력 지원이라는 건 대상자의 시간이나 장소, 사람에 대한 인지 기능의 저하를 보완하는 그런 환경을 지원해 준다는 것이고요. 기능적인 능력 지원이라는 건 일상생활 능력의 저하를 보완하는, 이것의 저하를 보완하는 환경을 지원한다. 환경적 자극의 질과 조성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대상자의 심리적인 안정을 위한 환경의 다양한 자극의 질을 조정하는 환경을 지원해 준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생활의 지속성을 위한 지원, 안전 안심을 위한 지원, 자기 선택을 위한 지원, 사생활 확보를 위한 지원, 대상자의 교류를 위한 지원, 이렇게 해서 총 8가지 정도 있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치매 노인의 지남력을 위한 환경 지원 이렇게 보면 공간 입구에 이름표나 발 등의 공간 정보를 활용한다. 잘 보이는 곳에 큰 시계나 달력 등을 걸고 창을 통해 자연과 일조의 변화를 눈으로 보시면서 파악할 수 있도록 해드리는 거죠. 요양보호사들의 움직임을 가까이에서 보도록 한다. 요양보호사들이 움직이는 걸 보시면서 어떤 적당한 자극이라던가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겠죠. 자, 여기 지남력이라는 부분 여기서 다시 설명되고 있는데요. 현재의 시간, 지금 내가 있는 장소, 나와 같이 있는 사람을 인식하는 데 사용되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으로 내려와서요. 59페이지 치매 노인의 기능적인 능력을 위한 환경 지원에서 스스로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로 자립 능력을 높인다. 스스로 식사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한다. 요리나 빨래, 장보기 같은 스스로 할 수 있는 활동 같은 것을 해볼 수 있는 그런 환경 조성해 드리면 되겠죠. 행동 심리 증상을 개선하는 그런 약물로는 항정신병 약물, 항우울제, 항경련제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보시면 되고요. 자, 치매 대상자와 가족 보시면 치매 가족이 가장 많은 어려움을 느끼는 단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치매 가족이 어떤 이제 점차적으로 어떤 감정의 변화를 느낄 수밖에 없잖아요. 대상자가 점점 심해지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래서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어려움을 느끼는 단계만 지금 요약해서 정리했는데요.
정신행동 증상과 같은 행동상의 문제가 나타나는 단계. 요때 약간 가족들이 이제 부적응한 단계에 오게 되죠. 그런데 이 대상자가 이제 점점 심해지다가 요실금이라던가 변실금까지 오게 되면 이제는 부양하는 것이 힘들어지는 부양 위기가 오게 되죠. 그리고 또 점점 심해지다가 결국에는 장기 요양시설에 입소를 결정하게 되는 단계가 오는데 이게 부양 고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자, 60페이지로 넘어가서 치매 가족과의 의사소통 기법, 공감하기, 관심 전달, 조언 및 정보 제공, 나 메시지 전달법, 힘 돋우기 뭐 이런 거 있다는 거 보시면 되고요. 치매 대상자의 일상생활 지원을 보면 치매 대상자의 식사를 도울 때 기본 원칙입니다. 자, 접시보다는 사발을 사용하고, 왜요? 조금 덜 흘리시도록. 또 색깔이 있는 플라스틱 제품을 사용한다. 눈에 띄도록 하기 위해서죠. 그 다음에 양념은 식탁 위에 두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씹는 행위를 잃어버린 치매행위자에게는 아무래도 잘 저민 고기나 반숙된 계란이나 과일 통조림 같은 것을 갈아서 제공해 드리는 게 좋겠죠. 묽은 음식에 사레가 자주 걸리면은 더 걸쭉한 액체 음식을 제공해 드리고요. 졸려하거나 초조해하는 경우에는 식사를 제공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치매 대상자가 식사를 거부할 경우에 확인해야 될 사항. 혹시 입안에 상처가 있으신지, 틀니가 잘 맞지 않으시는 건 아닌지, 복용하는 약의 부작용으로 식욕이 저하된 것은 아닌지, 아니면 시력에 문제가 생겨서 음식에 혼란을 느끼는 건 아니신지, 음식 자체를 인식하는 것이 불가능한 상태는 아닌지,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단으로 내려가서요. 치매 대상자의 식사 돕기 보겠습니다. 노인 치매 대상자의 하루 필요 열량은 1500에서 1600kcal. 활동이 많은 경우에는 조금 늘리실 필요도 있고요. 치매 대상자의 식사 전 준비사항을 보면 음식을 잘고 부드럽게 조리하고 음식 온도를 확인해 드리고요. 식탁보하고 매트나 앞치마 같은 걸 준비해 드리면 좋겠죠. 치매 대상자의 식사 시 고려사항을 보면 대상자의 식사 습관이라던가 음식에 대한 기호를 최대한 반영하고요. 좀 안정된 분위기를 조성해 드리면 편안하게 식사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규칙적으로 식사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게 좋겠죠. 또 식탁에 앉으면 바로 식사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요. 치매 대상자가 과식하거나 배고픔을 호소하는 이유는 사실 시간 개념을 상실하신다던가 심리적으로 좀 불안한 것들, 그런 것 때문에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61페이지로 넘어가서요.
치매 대상자의 요실금 배뇨 훈련. 초기에는 2시간마다 배뇨하게 하고 간격을 점차적으로 늘려가지고요. 낮에는 2시간, 밤에는 4시간 이런 간격으로 시행하시도록 그 배뇨 훈련을 좀 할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게 좋겠죠. 요실금 팬티 사용을 하는 경우에 적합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흘림량이 500ml 이상인 경우라던가 세탁을 자주 하는 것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좀 부적합하겠죠. 자, 치매 대상자의 목욕 돕기 보겠습니다. 일정한 시간에 목욕을 하며 목욕에 대한 거부감을 줄여드리도록 해야겠죠. 물에 대한 거부반응을 보이면은 작은 그릇에 물을 떠서 좀 장난하는 것처럼 놀이처럼 이렇게 할 수 있게 해드리고요. 욕조 내에 적당량의 물을 받아두도록 합니다. 그리고 치매 대상자의 상황별 목욕 돕기 보면 운동 실조증이 있으신 분의 경우, 그런 치매 대상자의 경우에는 샤워보다는 욕조에서 목욕을 하도록 하는 것이 안전하겠죠. 넘어지실 수 있으니까. 치매 대상자가 열이 나는데 목욕을 너무 하자고 했을 때 그건 목욕을 나중에 하자고 설득하고 미지근한 물수건으로 몸을 닦아드리거나 그렇게 해드리면 되겠죠. 하단으로 내려가서요. 치매 대상자가 양치질을 거부하시는 경우에, 양치하는 걸 좀 거부하실 수도 있죠. 그럼 물치약이라거나 아니면 2% 생리식염수로 적신 거즈로 감은 서랍사나 일회용 스펀지 브러쉬로 묻혀가지고 치아하고 입 안을 닦아드리면 되겠습니다. 누워서 지내는 치매 대상자의 경우에는 칫솔이나 면봉 같은 거로 이 사이나 잇몸이나 닦아드리고요. 부리가 긴 주전자로 50에서 한 60cc 정도 그렇게 해서 이 아래쪽에 따뜻한 물을 넣어드려가지고 헹궈낼 수 있고 이렇게 입안에 물이 흘러내릴 수 있어서 해서 뱉어낼 수 있도록 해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치매 대상자의 옷 입기 돕기. 자, 몸에 꼭 끼지 않는 옷을 제공하는데 옷 자체가 이제 계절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인식을 못 하실 수가 있으니까 깨끗하고 계절에 맞는 의복을 가지고 입혀드리되 몸에 꼭 끼지 않는 옷을 제공해 드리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혼란을 예방하기 위해서 색깔이 요란하지 않고 장식이 없는 옷을 선택하는 것도 좋겠죠. 앉아있는 상태에서 입게 하는데 여기서 또 하나 좀 주의하실 게, 될 수 있으면 가능한 혼자서 입어보실 수 있도록 격려를 해드리는 게 좋겠죠. 그래서 앉아있는 상태에서 입게 하고 안전을 위해서 옆에서 지켜봐 드리고요. 입는 순서를 헷갈려 하실 수 있는데 속옷부터 입는 순서대로 정리해 놓고 놓아드리면은 혼자서 한번 해보실 수 있도록 하면 더 좋겠죠.
자, 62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더 알아보기 보면 의복 착용 시 대처 방법 이렇게 나옵니다. 자, 치매 대상자가 옷 입는 것을 거부할 때 다투시지 말고 그냥 잠시 좀 기다린 뒤에 다시 시도를 하거나 목욕 시간을 이용해서 입으실 수 있도록 하면 좋겠고요. 치매 대상자가 자신의 옷이 아니다 이렇게 하실 경우에는 옷 라벨에 그 대상자 이름을 아예 써두시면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치매 대상자의 운동 돕기 이렇게 나옵니다. 치매 대상자들은 아무래도 운동이 상당히 중요하죠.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치매 대상자는 운동하지 않는 치매 대상자보다 좀 안정적이실 수 있고요. 운동 기능 자체가 더 오래 보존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고요. 치매가 진행되면 근육이 좀 굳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관절의 움직임이 둔해질 수밖에 없어서 그 손발 관절을 가능한 범위에서 천천히 움직이게 해서 관절이 굳는 것을 예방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치매 대상자의 운동 시작 부위는 심장에서 멀고 큰 근육인 팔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일반적으로 치매 대상자에게 효과적인 운동은 산책 정도가 되겠습니다. 치매 대상자의 안전을 위한 부엌 환경을 조성하는 방법. 깨지기 쉽거나 위험한 물건은 보관장에 넣고 자물쇠로 채우는 거죠. 가스선은 밖에서 잠가두거나 가스 밸브 자동 차단기를 설치합니다. 냉장고에 부착하는 과일이나 채소 모양 자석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음식물 쓰레기는 부엌에 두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치매 대상자의 경우에 이런 걸 잘못 알고 또 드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아예 차단하는 것이 좋겠죠. 그 다음에 치매 대상자의 안전을 위한 현관 환경을 조성하는 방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조금 올라가서 볼까요? 자, 하단 부분만 보시면 현관문에 방울이나 자동 음성벨을 달아두는 거죠. 문을 열 때마다 좀 소리가 들려서 갑자기 혹시 나가시거나 그랬을 때 문제가 생기면 그런 부분을 바로 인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신발을 벗고 신을 수 있는 의자를 설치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 안 신는 신발은 신발장에 수납하고요. 현관 앞 계단에 손잡이를 설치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낙상을 유발하는 단차는 없애는 게 좋고요. 안전손잡이를 설치하는 이유, 이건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의 생활 공간에 안전손잡이를 설치하면 자립성 향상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치매 대상자의 정신행동 증상 대처 이렇게 나와 있는데, 치매 대상자가 반복적인 질문이나 행동을 하는 이유 살펴볼게요. 주변 상황을 인식할 수 없기 때문에 자신의 안전을 확인받기 위해서 그러시는 거고요. 자신이 가진 의문에 대한 답을 구하지 못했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이고, 또 하나 관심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63페이지로 넘어가서 자, 반복 질문이나 행동에 대한 대처 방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손뼉을 치는 등 관심을 바꾼다. 관심을 바꾸는 소음을 낸다. 치매 대상자가 좋아하는 음식을 준다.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게 한다. 아니면 과거 경험이나 고향 이야기를 한다. 단순 일거리를 제공한다. 뭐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자, 치매 대상자의 배회 보겠습니다. 치매 대상자의 배회 원인은 기억력 상실 또는 시간, 방향 감각 저하로 인한 혼란, 정서적 불안, 배고픔, 안절부절함 뭐 이런 것들이 있겠는데요. 배회 인식표라던가 대응카드를 소지하게 해서 실종 시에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필요하면 배회 감지기 자체를 착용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치매 대상자와의 상황별 대처 의사소통 방법 보시겠습니다. 배회의 경우에는 배회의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안정적이고 친근한 환경을 만들어 드리고요. 주의를 환기하고 규칙적인 운동이나 산책 같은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안전한 환경에서 배회를 허락해서 어느 정도 이 환경 안에서는 배회를 할 수 있도록 용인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망상과 환각을 보면 부정, 설득, 논쟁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조용하고 온화한 태도를 유지하고 주장과 감정을 수용해 드리는 게 좋습니다. 받아들이시는 거죠. 아니면 주의를 환기시키는 거죠. 그리고 지속적인 관심과 배려를 제공해 드리고 심하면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공격성을 드러내시는 경우에는 원인을 생각하고 차분히 대처하셔야 되는데 감정에 초점을 맞추고 마음을 좀 안정시켜 드려야 하고요. 기분 전환을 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격려와 칭찬 같은 것도 많이 해드리는 게 좋겠습니다. 과도한 요구는 하시지 않고 거부하는 경우에는 심을 두고 시도해 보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하단으로 내려가서요. 치매 대상자의 의심, 망상, 환각. 환각이라는 건 치매 대상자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데 존재하는 것처럼 느끼는 거잖아요. 자, 의심, 망상, 환각 증상이 있는 치매 대상자 앞에서 주의할 행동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치매 대상자의 의심, 행동, 잃어버렸다고 의심하는 물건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고요. 조롱하는 말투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특히 그 앞에서 귓속말 같은 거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더 좀 공격적이라던가 안 좋게 반응이 되실 수 있으니까요. 자, 치매 대상자의 파괴적인 행동 이렇게 나와 있는데 막 울고 분통을 터뜨리고 욕설을 하신다던가 지나치게 안절부절 못한다던가 때리거나 물거나 침을 뱉거나 주먹으로 친다던가 꼬집는다던가 어떤 이런 신체적인 폭력 같은 거를 하시는 걸 얘기하는 건데, 그 원인은 아무래도 현재의 감정 상태에서만 반응하기 때문이겠죠. 동시에 생각해서 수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스스로 어떤 분노를 느끼시는 거고요. 치매 대상자가 끊임없이 난폭한 발작을 하지 않는 한 하지 말아야 할 것, 신체적 구속이죠. 이건 정말 불가피한 경우가 아니라면 하면 안 되는 건데, 정말 불가피하다면 신체의 일부만 구속하는 정도, 그 정도 선에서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64페이지입니다. 석양증후군 이렇게 나오는데요. 석양증후군이라는 거는 치매 대상자가 해질녘이 되면, 해질녘이죠. 해질녘이 되면 더욱 혼란해지고 불안정하게 의심 및 우울 증상을 보이는 것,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석양증후군은 사실상 대상자의 생활에 변화가 생기거나 하면 더 자주 발생하고요. 주의 집중 기간이 더욱 짧아지고 현실이 자신을 고통 속에 처하게 만든다고 생각해서 더욱 충동적으로 행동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런 특성 같은 것을 보시면 낮에는 유순하다가 저녁만 되면 침대 밖으로 뛰쳐나오거나 옷을 벗거나 방을 서성이다 문을 덜거덕거리거나 바닥을 뒹굴고 침대 위로 뛰어오르는 어떤 이런 이상한 행동을 보이신다고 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럼 이런 대상자를 돕는 방법을 보면 좋아하는 소일거리를 좀 드린다거나 애완동물 같은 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게 해드리고요. 아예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산책을 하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요양보호사가 치매 대상자와 충분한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어떤 주의를 환기시키는 게 좋을 거고요. 텔레비전을 켜놓거나 조명을 밝게 하는 것도 좋겠죠. 신체적 제한은 오히려 행동을 악화시키니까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치매 대상자의 부적절한 성적 행동이 심한 경우 대처 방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사실상 그 치매에 걸리게 되면 어떤 성적인 충동이라던가 이런 게 많이 줄어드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혹시 이게 정말 심각한 경우는 시설장이나 간호사 등에게 알리고 상의하는데, 먼저 다른 원인이 있는 것이 아닌지는 확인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의복으로 인한 불편감이나 대소변을 보고 싶은 욕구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닌가, 뭐 그런 것들의 원인이 돼서 그렇게 한다라고 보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상황이나 어떤 원인 같은 것들을 파악을 하신 후에 그 이후에 대처 방법을 결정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치매 대상자와의 의사소통 보겠습니다. 치매 대상자와의 언어적인 의사소통 보면 언어적인 의사소통의 기본 원칙은 대상자의 신체적 상태 파악과 구체적 질문, 존중하는 태도와 관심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말을 한다. 이해할 수 있도록 말을 하고 안심하도록 함께 한다. 대상자의 속도에 맞추고 반응을 살핀다. 정중히 인격적으로 대해야 되고 반복적으로 설명한다. 간단한 단어와 이해할 수 있는 표현이나 일상적인 어휘를 사용한다. 한 번에 한 가지씩 설명한다. 가까운 곳에서 얼굴을 마주 보고 말한다. 항상 현재를 알려준다. 과거 회상을 유도한다. 뭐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치매 대상자하고 대화할 때 적당한 간격은 1m 이내로 가까이 다가가서 대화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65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치매 대상자의 의사 표현을 돕는 방법. 자, 대상자를 편안하게 한다. 그다음에 산만하게 하는 요인을 줄인다. 뭐 라디오라던가 TV나 이런 게 켜져 있으면 끄는 게 좋겠죠. 여러 사람이 있으면 조용한 장소로 가서 대화를 한다. 대상자의 말을 잘 이해했음을 확인시켜준다. 의사소통에 도움을 주는 보조수단, 게시판이라던가 그림이라던가 이런 걸 사용한다. 이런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치매 대상자와의 비언어적인 의사소통, 비언어적인 겁니다. 치매 대상자와 말 외에 활용해서 의사소통할 수 있는 것은 스킨십, 문자, 그림 이런 게 있겠죠. 그래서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의 기본 원칙은 언어적인 표현 방법과 적절한 비언어적인 표현 방법을 같이 사용하는 거죠. 뭐 세수했는지 물어볼 때 세수하는 몸 동작을 보여주면서 질문을 한다던가, 신체적인 접촉, 이게 살짝 이렇게 톡톡 두드린다던가 그렇게 해서 사용한다던가, 치매 대상자와 비언어적인 표현 방법을 관찰한다던가, 필요하면 글을 써서 의사소통을 한다던가, 언어 외에 다른 신호를 말과 함께 사용한다던가, 대상자의 행동을 복잡하게 해석하지 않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하단으로 내려가서요. 자, 신체적 언어를 사용할 때 유의할 사항 되어 있는데, 정면을 마주보며 이야기한다. 자, 그리고 눈높이를 맞추고 이야기한다. 그러니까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무릎을 꿇는 자세를 취하거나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치매 대상자가 위협을 느끼는 자세는 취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어요. 대상자보다 높은 위치에서 팔짱을 끼거나 뭐 주먹을 쥐는 자세로 이렇게 얘기를 한다던가 뭐 그러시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치매 대상자에게 관심을 보이면서 미소를 짓거나 손을 잡거나 어떤 이런 신체적인 언어를 보여드리는 것. 치매 대상자에게 접근할 때 뒤에서 다가가면 놀라실 수 있으니까 앞에서 다가가시는 거, 그런 것들을 피하겠죠.
자, 치매 단계별 언어적 의사소통의 특징이 있습니다. 초기, 중기, 말기인데, 초기는 뭐 물건이나 사람의 이름을 부르는 걸 좀 어려워하실 수 있고 대화의 주제가 자주 바뀝니다. 그래서 또 아직 또 그 일관성이라던가 연결성 같은 게 좀 손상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자주 확인하고 설명을 요구하실 수 있고요. 사용하는 어휘 수가 좀 점차 줄어들 수밖에 없죠. 그리고 과거, 현재, 미래 어떤 시제 같은 것들을 올바로 사용하는 걸 조금 어려워하십니다. 자, 중기로 가서는 일관성이 없어지고 좀 혼동이 증가하시는 거죠. 불특정 다수를 지칭하는 용어를 많이 사용하시고요. 적절한 어구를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증가합니다. 좀 애매모호한 내용을 얘기하시는 거죠. 그래서 사용하는 어휘수 같은 것들이 초기 치매 단계보다도 줄어들고 대화 중에 말이 끊기는 횟수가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 뭐 부적절한 명사라던가 부정확한 그 시제 같은 것들을 사용하는 경우가 점차 늘어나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말기에 가서는 말이 없어지십니다. 아니면 앵무새처럼 상대방의 말을 그대로 따라하는 거죠. 사실상 말기 때는 의사소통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화를 할 때 시선을 맞추는 것 자체를 좀 어려워하시고요. 올바른 이름을 사용하는 것은 더욱 어려워지실 수밖에 없죠. 자발적인 언어 표현이 감소되다 보니까 말수가 줄고 심하면은 말을 안 하시고 뭐 이렇게 되시고 발음 자체도 좀 부정확해지시죠. 그래서 치매 대상자의 말을 이해하는 게 좀 어려워질 수 있고 치매 대상자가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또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제 9강 강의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